사월 십일 치러지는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와 관련하여 기성정치권의 후한무치한 정치 행태에 한없는 분노를 느끼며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울분과 분노로 국민 앞에 우리의 입장을 밝히고자 합니다. 제일야당 민주당은 노골적으로 이재명의 방탄정당을 자처하고 이재명의 사당으로 전락했습니다. 민주당은 우리나라를 전복하려는 불순한 세력들과 공모하여 그들을 국회에 입성시키기에 혈안이 되어 지금 이 순간에도 온갖 음모를 획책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방탄국회와 이재명 방탄정당도 모자라서 종북정당의 완성체로 매국적 야당은 이제 대한민국의 공당으로서 존재할 명분조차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이 와중에 가족 범죄단의 수괴가 위성정당을 꼼수로 만들고 다른 범죄자들과 범죄연대를 구성하여 급기야 국회의원까지 노리는 해괴망측한 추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분노하셔야 합니다. 조국의 범죄 행위는 한낱 개인적 욕망과 권력욕에 눈이 멀어 벌인 짓에 불과합니다. 아내와 공모하여 서류를 위조 날조했고 그 일로 아내는 구속이 되었으며 그 딸은 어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본인도 일 심과 이 심에서 이미 실형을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자숙하기는커녕 셀프 공천으로 국회의원이 되겠다고 설치고 있으니 양심을 저버린 후한무치한 태도에 할 말을 잊을 지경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심이 아닌 오직 국가와 국민을 위해 진심으로 봉사할 준비가 되어 있는 정당이 정치를 할 자격이 있습니다. 기대와 양심을 저버리고 국민의 미래와 국민의 희망을 끊임없이 도둑질하는 범죄 정치인들을 이제 우리의 손으로 청산해야 할 때입니다. 현명하신 국민 여러분, 지역구 후보자는 국민의 힘을 선택하시더라도 비례대표 후보는 반드시 자유통일당을 지지해 주실 것을 우리는 요청하고 있습니다. 무도한 민주당의 정면으로 맞서고 범죄 집단의 정면으로 맞서고 매국 정당의 정면으로 맞설 그 대안 세력이 바로 자유통일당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다가오는 사월 십일 총선거에서 우리 모두의 힘을 하나로 결집합시다. 국민만을 중심에 두고 국민의 편에서 국민을 대변할 진짜 보수 정당으로 자유통일당을 위해 저희들은 지지를 선언하고자 합니다.